예, 안녕하세요. 아이스크림 선배입니다. 오늘은 대만의 누가 크래커를 리뷰해볼 건데요. 오늘은 특히 누가 보기 전에 빨리 끝내겠습니다. 일단 가게 들어가니까 한국말로 교환환불 불가능이고 봉투값 이백 원 받는데요. 또 왼쪽에 냉장고에 넣지 말고 냉장 스톱에 넣으라고 돼 있죠. 일단 가게가 굉장히 심플하고 사장님하고 이것저것 대화를 많이 나눴는데 이게 매일매일 당일에 만들어진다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가게가 왜 이렇게 심플하냐 하니까 그래야 너한테 싸게 주지 그러시더라고요. 아우, 사장님 재밌으시죠? 살짝 아쉬운 게 유통기한이 이 주라는 거. 그리고 살짝 깎을 수 있을까 싶어서 한국인들한테 이 미미 크래커가 제일 유명하다 하니까 그래서 한국인이 똑똑한 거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사장님 레벨류가 저보단 확실히 높았습니다. 또 사장님께서 센스 있게 누가 보지 말라고 투명 봉투에 넣어주셨습니다. 이대로면 안전하죠. 자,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Let's go. 빰빠밤빠밤빰. 자, 도착. 일단 플라스틱 박스에 들어있고 도레 미미 크래커라고 써있죠. 양도 묵직하게 많고 밑에 보니까 유통기한 써있어요. 최대한 차분하게 일단 개봉해보겠습니다. 일단 이 과자 안에 들어가 있는 누가 잼이 예술이더라고요. 엄청 찐득해갖고 박스에서 과자 하나 때렸는데 서로 그냥 우정이 끈끈해갖고 서로 놓아주질 않더라고요. 약간 떼어놓기 미안했습니다. 보니까 뭔가 공장에서 찍어낸 느낌은 아니고 제과점에서 만든 느낌이죠. 자, 한번 먹어볼게요. 자, 굼쳐. 맛은 진짜 인공적인 공장 매운맛이 아니라 우유 맛도 나면서도 달달하기도 하고 짭짤하기도 하더라고요. 진짜 맛있습니다. 그렇다고 말랑카우 우유 맛은 아닙니다. 먹다 보니까 이 우유랑 먹으면 예술이겠다 싶어서 바로 우유를 가져왔어요. 지금 알았는데 제가 이걸 반대로 깠더라고요. 근데 이때 되게 자연스럽게 깠는데 영어로 high quality milk라고 써있죠. 꿀꺽. 어우, 하이 퀄리티. 이 장면은 너무 자극적이어서 넣을까 말까 고민 많이 했는데 일단 넣어봤습니다. 이 누가 잼이 되게 찐득해갖고 질척거리는 스타일이더라고요. 촬영 끝나고 유튜브 보면서 한 박스를 다 먹었습니다. 이 정도면 다음날 여드름 일곱 개 정도 납니다. 아우, 잔인하죠. 아우 아우. 혹시 몰라서 우유 한 방울 떨어뜨려 먹었는데 똑같더라고요. 그냥 우유 시원하게 마시면 됩니다. 또 먹으면서 누가 보진 않더라고요. 합격. 누나, 누가 크래커가 좋아? 누가바가 좋아? 누에고치가 좋아?